국수 맛이 어땠습니까? 안 들리요.
괜찮았어요.
<laughs> 중규는 국수 맛이 어땠노? 네? 어떤 맛이 어떻더나 칼국수? 여기 그냥 그렇, 그저 그렇더나?
그냥.
아, 맛있던데. 여기 내가 한 삼십 년째 오는 긴데 한 삼십 년 됐지 싶다, 내 온지가. 자, 오늘부터 성준이 하고 우리 희규씨, 준규씨 전부 다 이제 오늘 저 삼십 권 다 띱니다.
이게 천천히 발전이라든지 게 없잖아.
이제 어, 우리 기본 상식은 알아놔야 될까 이가, 그자? 그래. 어, 혹시 모르는 거 있거든 물어보고.
그러면 항상 해서 천천히 바로 보지 말고 무조건 요거보다 작은 거.
막 넘구치 말고 성준아, 한 개 한 개씩 봐야 돼.
천천히 그냥
그거야. 글자를 읽어야 돼.
맞고
그래가 너무 머리, 너무 머리 아프면 좀 쉬고.
그자.
한,
가만히 있고, 자, 일어나 보세요. Up, 어, down, up, down. 다리 힘으로 올라와야 됩니다. 엉덩이와 다리 힘. 자, up, down, up, down, up, down. 상체가 계속 앞으로 오는데 상체는 그냥 의자에서 이렇게 일어난다고 생각하지 말고 의자에서 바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 올라온다고 생각하세요. 네, down, up, down, up. 고삐 놓치면 안 돼요. Down, up, down. 팔에, 팔의 힘에, 팔을 힘을 조금만 덜 적게 주시죠. 자, up, up, down. 그렇죠? Down, up, up, down, up, up, down, up, up, down. 시선은 앞에 봐야지. 시선. Up, up, down, up, up, down. 자, 혼자 up, up, down, up, up, down. 딱 다리, 다리 올라갈 때는 다리하고 이 배 힘하고 엉덩이 힘을 꽉 줘야 돼요. 그래야지 자세가 안 미끄러져요. 네. 자, 다음 출발.
어, 해봐. 계속 하면서 해봐. 옳지.
그렇죠.
계속.
아까보다 훨씬 좋아졌어요.
어, 또 계속, 계속 해야 돼.
자, 시작합니다.
옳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옳지. <laughs> 근데 종규는 상체만 왔다 갔다 거리노. <laughs> 일어섰다 앉았다 일어섰다 앉았다 해야 돼.
상체를 너무 앞으로 가면 앞으로 걸려요.
어.
상체는 가만히 있고 그냥 다리 힘으로만 올라오기.
다리 힘으로. 아, 어.
다운. 자, 왼쪽으로 틀고. 자, up.
손은, 손은 집어있지 마래. <laughs> 아이고, 잘 먹는다. <laughs> 햇슬아, 돌라고 난리다.
어디 보니?
어,
요, 야,
어, 좀 줘. 어, 어, 한번 줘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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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왜, 줘봐.
당근.
겁내지 마. 괜찮아. 안 물어. 어.
연장.
음, 아, 잘한다. 잘한다.
떨어지는 건 먹지 마.
음, 음.
안 돼. 떨어지면 먹으면 안 되죠.
아이, 뭐, 어, 어, 아이, 잘한다.
안 되죠. 요. 이거는 제가 마음에 드는가 봐요. 나는 잠깐만.
아이고, 잘 줬다. 자, 수고했습니다. 어, 옳지. 아, 귀는 만지지 말고. <laughs> 요렇게 쓰다듬어 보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 가자, 이제. 아이, 잘했어. 어, 말 뒤로 가지 말고, 고구마 주고 가자. 아이, 잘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안녕.